야, 근데 미드위치를 쓴다? 이거 너스 아니면 그건데? 변태인데? 제발. 아, 진짜 살인마 썼네. 이것도 루블 날먹 살인마 아니야? 아, 나 시선고정 없지? <laughs> 아, 환장하겠네. 아, 너무 답답해. 뛰고 싶어. 뛰어서. 뛰어서 그거 찾고 싶다. 한 대 맞았으니까 뜁시다. 루인 찾고 싶어. 야, 시선고정 있어야겠다. 안 되겠다, 이거. 이번 판 벌레컨 날 것 같음. 루인이 보이지 않아. 뜬, 뜬, 여기. 이렇게 없다고? 있어야 되는데? 백민이가 그래도 잘 끌어주고 있거든요? 와! 1층 있었네. 노루다, 노루. 아무것도 안 했다. 여태까지 한 거, 뛰어다니기. 다행히 생루인. 잘하네, 근데. 무슨 살인마일까? 1분 동안 한 거, 뛰어다니기. 이 맵을 쓸 정도의 살인마인데, 전구 아니고, 변태 아니고, 식구, 종구 아니고, 직구 아니고, 너스 아니고. 걸렀다. 뭐야, 이거 자기증명? 아, 이거 오류죠, 이거? 아, 두 배로 되는 게 아니라 오류야, 오류. 자기증명이 두 배가 된다고? 뭐지, 근데? 킬러가 고양이? 진짜 종구 아니야, 이거? 나한테 오나? 아, 종구네, 식구네. 아니, 뭐야, 이씨.
거울 식구였잖아. 아니, 거울 식구를 한다고? 바본가? <laughs> 바보다 바보. 하루종일이라 돌 수 있죠. 딘딘딘딘. 좁혀지지 않는 거리. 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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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딘. 돼지, 루인. 바보다 바보. 치료점. 아니, 이 맵에서 거울 식구를 한다고? 나이스 고양이 카운터. 바보 식구다 바보 식구. 고양이 있거든 여기? 우리 지켜보고 있어. <laughs> 여기 정모한다 애들. 클로젯 그거 맞아? 식구가 있다고 여기. 고양이 뜬다 고양이. 저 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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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저 있다 저 있다. 도망쳐. <laughs> 애들 다 눈치챘죠 지금? 거울 식구인 거 눈치챘지? 할만해. 근데 이걸 맞아준다고? 거미인가? 돼지, 루인, 거미일 수도? 아, 근데 진짜 <laughs> 오토이븐 썼으면은 됐는데. 거울 식구? 이거는 생존자를 되게 무시하는 행위라 아깝다. 근데 거미를 안 빨아. 루인 한 방 있겠는데 이거? 이거 한 방 있을 것 같아. 돼지, 거미. 근데 왜 이 맵에서 거울 식구를 했을까? 너무 절행 아니야 이거? <laughs> 일단은 고기만두 찾읍시다. 일발전기.
<laughs> 아, 이거 무조건 한 방 있을 텐데. 야, 이거 큰일 났다. 잡혔다. 어떻게 잡혔지? 저거 똥꼬 캠핑 각인데. 어반 개느려. 아, 이거 어떻게 살린담? 발전기가 뭉쳤나 혹시? <laughs> 야, 이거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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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야 돼 이거. 띵띵. 무한 어반. <laughs> 터널링 같다. 이거 빨리 발전기 러시. 한 방을 부셔야 되는데 1층에 루인 있었죠? 그러면 2층에 있지 않을까? 한 방이? 만약에 뜬다면? 이거 키자. 일단 켜야 돼. 켜야 돼, 켜야 돼. 켜서 일단 한 방 찾아. 스프. 야, 이럴 때 스프가 도움되네. 이거 스프 아니었으면 죽었다. 한 방을 찾아보세. 한 방을 찾아보세. 와, 고양이 너무 무섭다. 이게 공포게임? 지금 나 꼬라보고 있거든? 한 방, 한 방. 아, 고기만두. 야, 오랜만에 공포게임을 하네. 진짜 한 방인지 아무도 모르거든요? 4명 다? 아, 고기만두 아, 이거. 아, 진짜 한 방이네. 조졌다. 1층에 저거 부셨잖아. 드나? 와우, 미친. 거울 식구인 걸 몰랐나? 1층에 있으니깐. 아, 이거 혹시 한 방 부수다 잡힌 건가? 그러면은 못 살리는데? 지금 2층에 고기만두 없는 걸로 봐서 안 좋은데 이거. 아, 너무 안 좋은데?
아, 잠시만요. 이걸 논다고? 와, 뭐야, 이걸 왜 넘어? 개구. 아, 저링이다, 저링. 바보다, 바보. 야, 이거 어떡하냐? 한방 2층에 없는 것 같은데? 나한테 온다. 안 온다. 어떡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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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. 와, 찾았다. 아이씨, 고양이 뭐야 이거. 아이씨, 고양이. 와, 걸렸다. 저거 한 방 맞았네. 한 방 지킨다 이거. 아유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고양이가 있긴 한데 고양이 힘을 빌릴까? 아, 근데 스프린트 없는데? 고양이 뜨면 바로 빤스러 내야 되는데? 문 땄는데? 죽었는데? 칼찌 있는데? 칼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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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찌! 아하. 까비. 야, 다행이다. 그래도 줄 건 줘. 가자, 가자. 스프린트! <laughs> 띵띵띵. 쟤 뭐하냐? 거미 빼는 건가? 지나가요. <laughs> 원한인가? 아니, 원한일 수도 있어. 아닌가? 원한 아닌가? 지나가요. 아, 그러게 왜 이 맵에서 거울 식구를 해요. <laughs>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아, 원한이 아닌가 보다. <laughs> 지지.